안녕하세요 여러분, 방구석 파티시에 차티셰입니다. 차티셰의 마들렌 홈베이킹 도전 시작합니다. 오늘의 목표는 초코 마들렌입니다. 먼저 계란 두 개를 볼에 담아 풀어줍니다. 쉐킷쉐킷 잘 풀어주시고 설탕을 넣을게요. 또 열심히 섞고 그리고 다시 덮어줄게요. 미리 담아둔 파우더 믹스를 채 위에 살포시 털어서 넣습니다. 샤샤샤 잘 넣어줍니다. 넣다 보면 체에 좀 걸리는데 손으로 이렇게 눌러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다시 덮어줄게요. 사용된 재료와 계량은 영상 마지막에 넣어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미리 녹여놓은 버터를 잘 부어주고 네, 또 열심히 섞어주면 이게 어? 뭐가 좀 되겠는데 싶은 그런 초코 반죽이 나옵니다. 반죽이 담긴 볼을 랩으로 덮어주고 냉장 보관 삼십 분 숙성할게요. 저는 나는 솔로 재방 보다가 삼십 분 후기 지나서 바로 뺐습니다. 숙성된 반죽을 짤주머니에 넣어줄 건데 저처럼 컵에다가 짤주머니를 끼워 놓고서 이렇게 담아주시면 훨씬 편합니다. 이게 은근히 꿀팁입니다. 짤주머니를 잘 만들어준 다음에 쿠팡에서 저렴하게 산 마들렌 틀에 버터를 칠해줄게요. 그래야 틀에 안 둘러붙고 버터의 풍미도 더해집니다. 그리고 반죽을 짜는데 이게 은근히 쉬워 보이는데 어려워서 안 해보신 분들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래도 이거 할 때가 가장 베이킹하는 느낌이 나서 좋습니다. 짠! <laughs> 그리고 오븐에 넣어줄게요. 저는 백팔십 도로 십삼 분 정도 구웠습니다. 한 팔 분 정도 지나면 방구석 곳곳에 빵 굽내가 나서 되게 배고파집니다. 배고픔을 참으셔야 근데 마들렌이 맛있으니까 열심히 참으셔야 돼요. 십삼 분이 지나면 판을 꺼내는데 되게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 꺼낸 마들렌 판을 탁 하고 치면서 테이블에 내려놓으세요. 그래야 틀에서 마들렌이 잘 빠집니다. 자, 마들렌 완성입니다. 때깔도 좋고 향도 너무 좋은데, 어, 마들렌 모양이 좀 더 깊게 만들어진 틀을 썼으면 모양이 이뻤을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음. 음? 뭔가 이상한데요?